빰빰빰.
자, 1단원 제곱근과 무리수. 오늘은 두 번째 시간 무리수하고 실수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계속 유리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한번 넘어가자. 유리수. 자, 유리수는 어떻게 구분된다고? 정수가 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어. 다시 정수에는 양의 정수가 있고 0이 있고 음의 정수가 있지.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는 분수가 있고 소수가 있어. 자, 여기까지 중1 때 정리를 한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유리수는 어떻게 표현한다고? A분의 B, A는 0이 아닌 분수 모양으로 표시할 수 있는 건 다 유리수라고 했어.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수는 다 분수 모양으로 표시할 수 있잖아. 자, 요게 1학년까지 배운 거고, 2학년 때 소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봤지. 소수는 유한소수가 있고 무한소수가 있잖아. 자, 무한소수에는 다시 순환소수가 있고 순환이 안 되는 비순환소수가 있잖아. 그래서 어떠한 분수를 소수로 바꾸면 유한소수 아니면 순환소수 둘 중에 하나가 나오잖아. 자, 비순환소수는 일부러 만들지 않는 이상은 안 나와. 그래서 요 비순환소수는 어디에 들어가냐면 바로 유리수하고 구별되는 무리수에 들어가는 거야. 이제 무리수에 들어간다. 그럼 무리수는 뭐라고 설명하느냐? 유리수는 분수 모양으로 나타낼 수 있는 수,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수. 이렇게 정리하면 돼. 그래서 3학년 때 배우는 게 유리수하고 무리수를 합쳐서 실수. 이게 이제 3학년 때 배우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유리수는 분수 모양으로 표시할 수 있는 거, 무리수는 분수 모양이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유리수는 루트 4는 2의 제곱해서 이렇게 근호 밖으로 나올 수 있지? 근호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거는 유리수. 루트 5처럼 근호 밖으로 더 이상 안 되지? 이런 거는 무리수. 이렇게 정리가 되면 되겠어. 자, 또 하나. 자, 이 비순환소수에서 이제 많이 헷갈리게 나오는 게 있는데, 비순환소수에서 대표적인 게 파이야. 우리가 파이 알다시피 어떻게 돼? 3.141592 653579 32384 쭉 나가. 그런데 너희들 헷갈리라고 3.14를 딱 써놓고 나서 얘가 유리수냐 무리수냐 이렇게 물어봐. 3.14에서 딱 끝났기 때문에 얘는 유리수야. 그래서 요 파이하고 3.14는 구별을 해줘라. 자, 이게 유리수하고 무리수 합쳐서 실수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야. 자, 요거를 알아야지 그 다음부터 문제 풀 수 있으니까 꼭 알아두길 바라고.
자, 모든 유리수는 수직선 위에 나타날 수 있잖아. 마찬가지로 무리수도 수직선 위에 나타날 수 있어. 자, 잘 봐. 여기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 4개가 모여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전체의 넓이는 4가 되겠지. 그러면 이 색칠한 노란색 사각형의 넓이는 얘도 정사각형이니까 여기가 1, 여기가 1. 그래서 조그만 거 하나는 1이야. 그러니까 4개를 합치면 전체 넓이는 4야. 4에서 빼줄 거야. 하나, 둘, 셋, 4개를 빼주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되겠지? 요거 1 곱하기 1, 1 곱하기 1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1. 그런 게 4개 있어. 그래서 4 마이너스 약분하고 약분하고 해서 2가 돼서 색칠한 부분의 사각형의 넓이는 2가 된다. 그래서 사각형 A, B, C, O의 넓이는 2가 되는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같잖아. X로 놔. 그러면 x의 제곱, 이게 넓이지? 그게 바로 2가 되니까 x는 제곱해서 2가 나오는 게 뭐가 있어? 2의 제곱근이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있어. 근데 여기는 길이니까 마이너스는 안 되고 플러스 루트 2가 되겠지. 그래서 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2가 된다. 요 개념만 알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 자, 이게 사각형이 이렇게 딱 4칸짜리만 나오는 게 아니라 뭐 9칸짜리도 나오고 나중에 이제 또 한번 할 거야. 자, 그러면 중요한 거는 요 길이가 루트 2야. 그럼 요 길이도 루트 2지? 만약에 여기가 요 좌표, 여기가 0이라고 쳐봐. 그러면 컴파스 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리잖아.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아지지? 그러면 이게 루트 2니까 여기도 루트 2. 그래서 루트 2를 좌표 평면에 표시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자, 반대로 여기가 루트 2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갔어. 그럼 얘는 0에서 왼쪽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하면 되겠지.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자, 또 하나, 이거 뭐 응용하기 나름이야. 이 좌표를 만약에 여기를 3이라고 해봐. 그러면 루트 2가 이렇게 루트 2만큼 왔으니까 이 좌표는 3 플러스 루트 2가 되고 이 좌표는 왼쪽으로 갔으니까 3 마이너스 루트 2가 된다. 그래서 어디에서 시작했느냐? 시작점에서 오른쪽으로 왔으면 플러스 루트 2, 왼쪽으로 왔으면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사각형 4개짜리 말고 이제 9개짜리를 한번 해보자. 자, 이번에는 정사각형 9개짜리 한번 해볼게. 자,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 9개 있어. 상태에서 노란색 색칠한 부분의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럴 거야. 그러면 전체 넓이를 구한 다음에 하얀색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3 곱하기 3 전체 넓이 구해서 빼줄 거야. 2 곱하기 1, 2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 그런 거 4개가 있으니까 9 빼기 약분하고 약분하고 4가 돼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5가 된다. 자, 또 마찬가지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 상태에서 x의 제곱 넓이지? 그게 5가 돼. 그러면 5의 제곱근을 구하라. 제곱해서 5 나오는 건 뭐냐? 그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인데 길이니까 마이너스 안 나오고 루트 5가 나오겠지. 그래서 요 한 변의 길이가 루트 5가 된다. 루트 5가 된다. 이제 여기서 끝났어. 그 다음부터 이제 좌표를 어떻게 정해주기 나름이야. 자, 예를 들어서 요 좌표가 만약에 0이야. 그러면 이렇게 컴파스 갖고 이렇게 그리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똑같아지지? 그럼 요 좌표가 바로 루트 5가 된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가서 컴파스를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0에서 왼쪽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5가 된다. 자, 또 만약에 이 좌표가 여기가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왔으니까 항상 오른쪽으로 오면 플러스 해주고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해주라 했잖아. 이렇게. 그래서 좌표를 정해주기 나름이지 요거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다. 꼭 알아두고. 자, 유리수가 뭐고 무리수가 뭐고, 그 다음에 무리수도 수직선에 의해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어. 그러면 유리수하고 무리수하고 합쳐서 실수라 그랬지? 그럼 실수하고 수직선은 어떤 관계가 있냐면, 첫째, 유리수와 수직선은, 자, 모든 유리수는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다 그랬어. 그 다음에 수직선 위에 유리수가 하고 유리수가 있어. 그러면 유리수하고 유리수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어. 마찬가지야. 무리수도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는데 무리수하고 무리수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그럼 두 개 합쳐서 실수는 뭐냐면 실수도 수직선에 나타낼 수 있지. 그러면 수직선은 실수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그러면 수직선은 실수하고 1대1 대응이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시험에서 꼭 중요하게 나오는 거는 뭐냐면 실수는 수직선을 완전히 메울 수 있다. 실수만 그런 거야. 유리수하고 무리수는 그런 게 아니니까 이걸 꼭 알아두기 바래. 자, 이번엔 실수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첫 번째는 이 2-루트 3하고 3-루트 3은 어떤 게 더 크냐, 대소관계를 따져라 이런 얘기인데, 첫 번째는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할 거야. 자, 똑같이 왼쪽에도 루트 3이 있고 오른쪽에도 루트 3이 있어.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이쪽에도 루트 3을 더해주고 이쪽에도 루트 3을 더해주면 2하고 3만 남지? 그럼 당연히 3이 크잖아. 그럼 얘가 더 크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가 있고 얘는 플러스가 있으면 안 돼. 똑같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똑같은 수를 더해서 없애주고 자연수만 비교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2하고 루트 2 플러스 1이 있는데 어떤 게 더 크냐 하는데, 자, 우리가 모든 교재가 됐든 어떤 교재가 됐든 관계없어. 교재 맨 뒤에 보면 제곱근 표가 있어. 그 표에서 1에서부터 99.9까지 제곱근의 값이 나와 있어. 그 값을 비교하면 루트 2는 1.414 이 정도 되거든. 그 다음에 뭐 루트 3은 1.732 이 정도 되는 거니까 몇 개 정도는 외워두는 게 좋아. 그럼 얘는 1.414에다가 1 더하니까 2.414니까 얘가 더 크겠지. 물론 이렇게 비교 안 하고 다르게 비교하는 방법도 있어. 그건 다음 단원에서 설명을 할 거야.
자, A, B, C, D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대소관계를 비교할 거야. 그러면 수직선에서 오른쪽에 있을수록 큰 거니까 한번 비교를 해보자. 첫 번째, 3 마이너스 루트 2야. 항상 출발점을 보라 그랬어. 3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루트 2니까 왼쪽으로 가야 돼. 그래서 요게 루트 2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얘가 니은이 되는 거야. 얘는 니은. 그 다음에 1 플러스 루트 2야. 1에서 시작해서 루트 2니까 오른쪽으로 와서 플러스니까 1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와서 이렇게 요거 리을. 리을이 되는 거고 2는 여기가 되고, 그 다음에 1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루트 2니까 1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갔잖아. 그럼 기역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리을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디귿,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이 뭐냐? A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제일 끝에 있는 거 D. 그래서 제일 큰 거는 B, C, A, D 이런 순서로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수직선에서 맨 오른쪽에 있는 게 제일 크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마이너스가 있으면 왼쪽으로 가고 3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가고, 플러스가 있으면 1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오고, 마이너스가 있으면 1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간다. 그것만 명심해 두면 되겠어. 자, 다음 중 두 실수의 대수관계가 옳지 않은 것을 찾는 거야. 자, 처음부터 찾아보자. 자, 1번. 루트 2 마이너스 1, 루트 3 마이너스 양쪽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똑같은 수가 있지? 그러면 없애주면 루트 2가 있고 루트 3만 남으니까 루트 3이 크지? 그래서 얘는 맞는 거고. 자, 여기는 순서를 한번 바꿔 써볼게. 루트 15 마이너스 루트 17 있고 얘는 4 마이너스 루트 17 이렇게 쓸 거야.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루트 17 마이너스 루트 똑같은 게 있잖아. 그러면 루트 15하고 4를 비교하면 되겠지? 근데 4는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4, 4, 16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루트 15하고 루트 16 비교하면 얘가 더 크니까 오른쪽이 더 크다. 얘도 맞는 거네. 자, 그 다음에 얘도 6 빼기 루트 8이 있고 4가 있어. 그럼 양쪽에서 4를 빼볼 거야. 그럼 4를 빼면 얘는 2 마이너스 루트 8이 되고 얘는 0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잘 봐. 이제 2는 루트 안 들어가면 4가 되고 루트 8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루트 4가 커, 루트 8이 커? 당연히 루트 8이 크지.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면 당연히 음수가 나오지. 0보다 작다. 맞는 얘기지. 그래서 3번도 맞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 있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그럼 결국 루트 7하고 루트 3만 비교하면 되지? 루트 7이 크잖아. 이렇게. 근데 얘가 크다 했으니까 얘는 잘못됐네. 자, 여기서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니까 루트 5하고 2만 비교하면 되지. 2는 루트 4잖아. 그러니까 얘가 더 크지. 얘도 맞고. 그래서 잘못된 건 얘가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 자, 일단은 제곱근과 무리수, 오늘은 무리수와 실수에 대해서 알아봤어. 자, 기본 개념은 다 정리가 됐으니까 일단은 전체적인 내용 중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첫 번째 문제. 자연수 x에 대해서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fx라고 할 때, 자, 모든 학생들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조금 어려워하는데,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숫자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 자연수 x에 대해서 이 x 대신에 만약에 10을 집어넣어 봐요. 여기다 10. 자연수 10에 대해서 루트 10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f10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루트 10이라는 건 얼마야? 루트 9가 3이지? 루트 9가 3이고 루트 16이 4잖아. 그러니까 루트 10은 요 사이에 있으니까 3점 얼마란 말이야. 그러면 3점 얼마니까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야? 3개가 된다. 그래서 얘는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려울 거 없어. 자, 루트 93, 그러니까 F93이라는 건 루트 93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잖아. 그러면 봐봐. 루트 81이고 루트 100 요 사이에 얘가 들어가지? 그럼 루트 81은 9고 루트 100은 10이니까 9점 얼마가 되니까 얘는 자연수가 몇 개 있어? 9개 있다. 빼기 F 62, 그러면 루트 62잖아. 그럼 루트 62 밑에 제곱수 49가 있고 64가 있지? 그러면 루트 65는 요 사이에 있으니까 7, 얘는 8. 그래서 7점 얼마니까 얘는 자연수가 7개 있다. 그래서 9 빼기 7은 2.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어. 자, 이번에는 루트 2와 루트 5 사이에 있는 무리수가 아닌 수를 골라라 이런 얘기야. 자, 단 루트 2는 1.414, 루트 5는 2.236. 그런데 대부분 이건 제곱근표에 나와 있지만, 자, 하나 더 추가해서 루트 3은 1.732. 이렇게 3개 정도는 외워두면 나중에 문제 풀 때 확실히 빨리 풀 수 있어. 다시 루트 2는 1.414, 루트 5는 2.236, 루트 3은 1.732. 이걸 꼭 외워두고, 자, 그러면 루트 3이니까 루트 2하고 루트 5 사이에 당연히 있지. 맞는 얘기고, 루트 2 1.414에서 0.05를 더하면 1.46이 되니까 당연히 루트 5보다는 작잖아. 그렇게 괜찮지. 자, 루트 5에서 이번에 0.1을 빼줄 거야. 0.1을 빼주면 2.136 되니까 당연히 루트 2보다 크니까 그 사이에 있고, 자, 두 개를 더해서 2로 나온다. 이게 바로 뭐야? 정가운데 값이야. 자, 여기가 어떤 숫자가 있어? 4가 있고 여기가 10이 있어. 그럼 두 개를 더해서 2로 나눠. 그럼 7이 나오지? 이 7은 바로 정가운데 있는 수가 되는 거야. 자, 루트 2는 1.414야. 여기다가 1을 더해봐. 그럼 2.414. 얘보단 크지? 그럼 얘는 안 된다. 그래서 루트 2하고 루트 5 사이에 있는 무리수가 아닌 수는 루트 2 더하기 1이 된다. 이런 얘기네.
자, 10번을 강조해도 아주 중요한 문제니까 반드시 알아둬야 돼. 자, 다시 한번. 루트 a의 제곱은 뭐라 그랬어? a가 아니라 절대값 a라 그랬어. 왜? 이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양수가 되면 a로 나오고 음수가 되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그랬어. 요걸 꼭 알아둬야 되는 거야. 자, 루트 안에 이 부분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따져. A가 B가 0보다 크대. 그럼 둘 다 양수야. 양수야. 근데 음수를 곱했으니까 얘는 음수지. 그럼 어떻게 된다 했어? 자기 자신이 나오는 대신 마이너스를 붙인다. 그러니까 양수 3에 맞지. 자, 그 다음에 얘가 양수야. 양수니까 자기 자신 나왔어. 근데 앞에 마이너스 갖다 붙여준 거니까 맞는 거야. 자, 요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없어지지? 루트 a의 제곱 그냥 a 맞는 거고. 자, 얘가 양수야. 근데 마이너스가 붙었어. 그럼 얘는 이 자체는 음수가 되겠지? 그럼 음수가 되니까 자기 자신이 나오는 대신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잖아. 그럼 플러스가 돼야 돼. 그럼 얘는 잘못된 거야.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a 나오는 거 맞잖아. 그 다음에 여기 봐봐. A하고 B가 비교했을 때 B가 더 작지? 그럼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빼면 얘는 음수가 되잖아. 그럼 음수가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자기 자신이 나오는 대신 앞에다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지. A 마이너스 B 순서 바꿔준 거니까 맞아. 그래서 얘만 틀리고 나머지는 다 맞다. 자, 한 번 더. X의 범위가 2에서 5 사이에 있어. 그랬을 때 다음 식을 간단히 하라. 그러니까 자, 여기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정의를 해보자. X가 2보다는 커. 자, 여기가 2가 있어. 얘가 2보다 크대. 그러면 당연히 얘는 플러스가 되겠지. 플러스. 그 다음에 X가 5보다 작아. 5보다 작은 거에서 5를 빼면 당연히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래서 플러스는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오고 마이너스는 자기 자신 나오는 대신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된다. 그래서 가로 풀어주면 이렇게 돼서 2x 마이너스 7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자, 워낙 중요한 문제니까 계속해서 이제 해보는데, 두 수 AB에 대해서 A-B가 양수고 A 곱하기 B가 음수일 때 루트 A제곱 마이너스 루트 4B의 제곱 플러스 A-B의 제곱을 간단히 하라 이런 얘기야. 자, A-B가 0보다 크다는 얘기는 A가 B보다 크다는 얘기지. 또 A하고 B를 곱했는데 음수가 나왔어. 그러면 A가 양수가 되고 B는 음수가 되겠지. 만약에 두 개를 곱해서 0보다 작아 음수가 나올 때는 두 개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야. 그런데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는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A는 플러스, B는 마이너스야. 자, 그럼 얘는 플러스야. 자기 자신 그냥 나온다 그랬지. 자, 요거 조심해. 4 나오면 안 돼. 얘는 2b의 제곱이란 말이야. 루트 2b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2가 나와야 돼. 그래서 b는 음수야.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니까 이 자체가 음수야. 그러면 자기 자신이 나오는 대신 앞에 마이너스 붙여. 근데 여기 또 마이너스가 있네. 플러스가 되겠지. 그 다음에 자, A가 B보다 크다 그랬어? 그럼 얘는 양수가 되겠지? 양수가 되니까 자기 자신 그대로 나와. 앞에 플러스네? 플러스. 가로 풀어주면 끝나지 이제. A 플러스 2B 플러스 A 마이너스 B. 그래서 2A가 되고 플러스 B. 이렇게 정리가 된다. 자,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x가 몇 개나 되느냐. 자, 조건이 얘는 루트가 있고 얘는 없잖아. 그럼 제곱을 할 거야. 9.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 6, 6에 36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3으로 나눠줘. 3 x 마이너스 1 3으로 나눠주면 12 이렇게 되겠지. 다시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을 해주면 x 남았지. 여기도 플러스 1 해주면 4, 여기도 플러스 1 해주면 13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5부터 시작해서 쭉 해서 12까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몇 개냐? 그것도 마찬가지야. 이제 우리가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해서 8개 이렇게 찾을 수는 있겠지. 근데 그렇게 찾는 것보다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가 12까지지? 13보다 작아야 되니까 12까지야. 그럼 1에서부터 12까지 12개가 있어. 그럼 얘는 5부터 시작이잖아. 그럼 1에서부터 4까지는 안 되잖아. 4개. 그래서 4개를 빼주면 8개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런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고. 자, 이렇게 해서 3학년 1학기 첫 단원 제곱근과 무리수가 다 끝났어. 자, 다음 단원은 2단원 뭐냐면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이야. 그래서 다음 단원부터는 좀 더 연습장 쓰는 연습이 체계적으로 돼 있어야 돼. 그 연습이 잘 되어 있어야지 3단원 인수분해, 4단원 2차 방정식을 체계적으로 잘 풀 수 있으니까. 알았지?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끝내자.